안녕하세요. 예, 톱연주 관련 해설 좀 하고 연주를 해볼까 합니다. 예, 미국 어느 그 벌목장에서 벌목을 하던 일꾼들이 나무를 자르다가 저쪽에서 톱을 좀 던지라고 하는 소리가 들려서 던져줬더니 톱이 땅에 떨어지면서 돌멩이에 부딪혔습니다. 그래서 쨍그렁 하는 소리가 나서 그게 유래가 돼서 톱연주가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. 미국에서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톱연주 애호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많이들 이제 애창하고 연주를 하고 배우고 있습니다. 저도 열심히 배워봅니다만 잘 하질 못해요. 그리고 톱연주는 가족들이 있는 곳에서 연주를 잘 하면은 대접을 받는데요. 연주를 잘 못하면은 아주 구박을 받는 악기가 톱연주입니다. 귀신 소리 낸다고 갖고 나가라고 이런 <laughs> 구박을 받는 악기입니다. 잘하면 큰 대접을 받죠. 오케스트라에 간혹 톱연주가들이 이제 협연, inviting 돼가지고 협연하는 모습들을 보거든요. 참 잘하시는 분들 너무 잘합니다. 예. 저도 한번 못합니다만은 연습 나름대로 했으니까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 예. 구박받지 않기 위해서. <laughs> 한국을 대표하는 가곡 되겠습니다. 조두남의 선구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유튜브를 찾아서 해보겠습니다. 톱에는 음계가 없습니다.